반가 반가. 아, 무적창원 반려견 필승이 사람 되겠어요. 네, 뼈다귀, 고기, 뼈다귀만 있는 게 아니라 고기도 있는 그 뼈다귀 줬고, 쌀밥도 남은 거 줬고, 빵도 뭐 기간은 하루 지났지만 냉장 보관했던 빵 줬지. 이제 사람 되겠어. 필승아, 필승, 필승, 봐봐 임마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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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말 좀 들어봐라 좀. 손! 안티를 안 했으니 손 안 주겠지. 그렇다고요. 네. 귀에 찐득이는 없는 것 같아요. 예, 내일 봅니다, 확인. 필승아, 영상 한번 보자. 야, 아, 임마. 정신없네요, 지금. 자, 바이바이.